예, 안녕하십니까. 겨울이 다가오면서 날씨가 추워지고 오늘 소개해 보려고 하는 건, 제가 이걸 산지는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정확한 건 모르겠고, 음, 무시동 히터입니다. 원래 무시동 히터가 적은 기름량으로 이게 자동차 실내 차박, 요즘 유행하는데 차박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열량도 뭐 이에서 오천, 뭐 팔천까지도 있는 것 같던데, 어, 이 제품은 대물파워뱅크에서 만든 히터이고, 음, 한 이 년 정도 잘 썼습니다. 쓰다 보니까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걸 들고 캠핑장은 못 가겠더라고요. 이게 특유의 펌프 소리가 딱딱딱 목탁 소리 아시죠? 목탁 소리 때문에 음, 민폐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최근에 제가 했던 일들, 여태까지 목탁 소리를 잡기 위해 노력했던 점, 그걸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게 초창기에 달려있던 펌프입니다. 이것도 보면 사에서 십이 볼트, 뭐, 뭐 영어 뭐 바코드 같은 번호가 있고, 근데 왜 제가 이걸 말하냐면 무시동 히터 정말 좋은데 소리, 소리가 문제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막 인터넷을 뒤지다 보니까 뭐 클레이, 뭐 이런 흡음 박스, 흡음재를 이용해서 박스, 어, 스프링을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을 달아서 뭐 매달아 놓아라, 이런저런 거를 많이 찾아봤어요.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건 이동식이다 보니까 딱히 고정할 데가 없고 할 수 있는 건 이 박스입니다. 박스. 박스 안에 흡음재를 다 넣고 펌프를 넣고 펌프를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. 나름대로 소리는 많이 잡았어요. 이게 많이 잡았는데 이거를 또 호수를, 연료 호스를 연결해서 이 위에다 올리고, 이게 가방이 포함되어 있거든요. 가방을 넣고 하니까 지퍼가 터질 것 같았어요. 이게 부피를 많이 차지하고.
그러다가 최근에 뭐 저소음 펌프라고 나왔다 하대요. 뭐 제가 구매하고 얼마 안 돼서 뭐 유명한 유튜버님 뭐 다들 알겠지만 어, 엠디 형님께서 뭐 저소음 펌프를 소개하대 결국 보니까 뭐 제가 산 거랑 산 거랑 거의 같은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안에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원래 펌프가 여기가 있죠. 자, 카메라를 가까이 가, 가겠습니다. 여기 지금 제가 한 거는 처음에는 펌프를 만 교체하고 이 박스를 그대로 썼습니다. 쓰니까 이상하게 소음이 똑같았어요. 그전 거랑 똑같았는데 또 뭐 인터넷을 뒤져봤죠. 뒤져보니까 어떤 사람은 이 고무 알죠? 이 실리콘 고무를 하니까 괜찮았다. 또 어떤 사람은 이거 하지 말라는 소리도 있고 뭐 그러다가 우연히 케이스를 뺐습니다. 빼고 기존에 옆 박스에 있던 흡음재랑 흡음재 밑에를 깔았어요. 깔고 이 벽면에도 얇은, 이게 얇은 흡음재 같은데 정확히는 이름을 모르겠네. 흡음재 얇은 거 붙이고 연료통에도 붙였어요. 연료통 여기도 붙이고 양쪽 벽 다 붙이고 밑에 두껍게 깔고 위에 다시 이걸 올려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펌프는 똑같아요. 이게 아휴, 보이죠? 뭐 이십이 뭐 이런 식으로 이십이 앞에 뭐 회사 이름 같은 게 적힌 것도 있어요. 다 유사한 제품 같은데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 사이에 흡음재를 끼우고, 어떻게 보면 이거랑 같은 역할이에요. 통이랑 같은 것처럼 이렇게 했어요. 했더니 특유의 목탁 소리가 현저히 줄었어요. 이게 정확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처음에는 요거 떼고 했다가 안 돼가지고 요것도 다시 한 번 더 떼고 실험을 두 가지 했어요. 두 가지 했다가 아 어떡하지 하다가 마지막에 우연히 요 방법으로 했습니다. 요 방법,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뭐 무시동 히터 뜯어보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. 요렇게 했어요. 요렇게 해서 이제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. 그리고 제가 케이스 안쪽에도 이렇게 보이, 보이시죠? 여기 안쪽에도 스펀지를 다 붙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Welcome to use air heater. Start heating level ten.
지금 카메라랑 히터랑 간격이 한 일 미터 정도입니다. 원래 앞쪽에 배기관이 있어요. 배기관. 자동차 안으로 연결한 배기관이 있는데 잠깐 탈거를 했습니다.
Level one.
자, 일 단계인데 펌프 소리 들리십니까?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자, 한 뼘. 안 들리죠? 자, 손을 대보니까 한 영 점 팔 초 정도마다 펌프가 작동을 합니다. 자, 온도도 내려볼게요. 뭐, 최저로 십팔 도.
eighteen degrees Celsius.
네, 펌프는 작동되고 있습니다. 펌프 소리가 아예 안 납니다. 아예 안 나. 자, 이걸 보면 제가 이거 몇 번 촬영을 시도했습니다. 했다가 이게 저소음 펌프를 교체를 하고 주변에 흡음재를 처음에는 좀 얇은 걸로 했어요. 얇은 걸로 했더니 펌프가 케이스에 닿아서 케이스나 연료통, 플라스틱통 여기 안쪽에서 닿아서 통통통 소리가 납니다. 이게 그러니까 펌프가 아예 여기 케이스나 연료통에 닿으면 안 돼요. 그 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흡음재를 싸면서 아예 닿지 않게, 뭐 호수 거긴 출구나 입구 쪽에 호스가 있는데 호스가 닿지 않게, 그리고 펌프에 달린 전선도 닿지 않게, 펌프에 달린 체결부, 전선 체결부가 있죠. 그쪽도 몸체에 닿지 않게 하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 펌프 소리 아예 안 들리죠? 대박입니다. 이게 근데 제가 열었다가 열 일은 앞으로 없지 싶은데 뭐 유지보수하면서 한번 열 수는 있겠지만은 그 점을 제일 신경 써야 될 것 같네요. 뭐 펌프를 얼마나 잘 감싸느냐, 흡음재로 감싸느냐, 몸체에 닿지 않게 잘 감싸느냐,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 자, 다시 최고로 사십오 도.
forty-five degrees Celsius.
어, 뜨거. 아, 다시 낮추겠습니다.
eighteen degrees Celsius.
이제 앞으로 여기 송풍구 배관 소리인지, 음, 배기구, 배기구 쪽에 팬 소리인지 이 바람 소리만 좀 줄이면 될 것 같네요. 오토바이 마우라가 좋다는 분들 많은데 앞으로 한번 기회가 되면 테스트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